자, 기아 마크 휠에는 또 기아의 이 캡이 있어야지 아주 제맛일 거예요. 이게 웬 말입니까? 에이, 이거 원가 절감 얼마나 하겠다고 이런 짓을 했죠? 자, 꼭 맞아요. 오, 그리고 이 캡이 없다 그래서 바람이 빠지고 그런 건 아니지만 확실히 간지가 다르잖아요? 자, 이거와 같이 확실히 간지가 달라요. 이거 껴있을 때랑 이 플라스틱이에요. 이건 플라스틱이고 이건 알루미늄 재질입니다. 야, 간지가 확실히 다르네요. 오늘 완전히 뭐 천삼백 원으로 내 차 신발이 바뀌었어요, 여러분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자, 안녕히 계세요.